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제 매일기포 16의 이론을 어제 공부했으니까 오늘 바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주택 매매 시장의 수요와 공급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골라보십시오. 이렇게 문제가 나왔어요. 제29회 시험 문제. 1번. 주택의 수요와 공급이 모두 증가하게 되면 균형 거래량은, 균형 거래량의 변화 어떻게 따진다고 그랬죠? 증가면 증가, 감소면 감소였어요. 그럼 수요 증가, 거래량 증가, 공급 증가, 거래량 증가. 그럼 증가 증가니까 거래량은 반드시 증가하는 거죠. 다른 개념으로 보면 수요 증가하면 수요 곡선 우측 이동, 공급 곡선 증가하면, 공급 증가하면 공급 곡선도 우측 이동. 그럼 원래 균형점이 있었는데 수요 곡선도 우측 이동, 공급 곡선도 우측 이동이면 분명히 균형점은 전에보다 우측에 찍히죠. 좌우로 변하는 건 거래량. 그럼 우측으로 점이 찍히니까 거래량 분명히 증가죠. 근데 그 내용을 그렇게 기억하지 마시고 증가 증가니까 반드시 증가 그러시면 되는 거예요. 2번. 주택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완전 탄력적이면 얘는 양의 변화가 어마어마한 거죠. 그럼 균형 거래량은 증가, 증가니까 증가네요. 그럼 반대편에 있는 균형 가격은 불변이었죠, 여러분. 그때 어떻게 풀어도 된다는 얘기를 했냐면 완전 탄력적이면 수평선이었습니다. 그럼 수평선이 되면 이때 균형점은 무조건 수평선상에 위치한다. 그럼 상하 변화가 없으니까 가격은 불변, 불변이 되는 거죠. 공급 증가에 따라 거래량만 많이 증가한다. 2번 5네요. 그 다음 3번. 해당 주택가격 변화에 의한, 자 여러분, 수요량의 변화와 수요의 변화를 구분하는 방법. 딱 하나, 오로지 하나. 시장의 중심인 해당 재화의 가격이 변했을 때만 달라진 가격에서 수요량이 변해요. 그게 수요량의 변화였죠. 고로 수요의 변화가 아니니까 곡선의 변화일 수가 없다. 그래서 곡선상의 점의 이동이었습니다. 볼까요? 해당 재화, 해당 주택가격이 변화했대요. 얘 주택 임대료 변화라고 나올 수도 있다고 그랬죠. 임대차 계약에서의 가격이 임대료니까. 그럼 해당 주택가격이 변화하면 얘는 수요량의 변화였습니다. 고로 수요의 변화가 아니므로 곡선의 변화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일한 수요 곡선상의 점의 이동으로, 곡선상의 이동으로 나타나는 거죠. 곡선 위에서. 오네요. 4번. 주택 수요가 증가하면 주택 공급이 탄력적일수록, 여러분 공급이 탄력적일수록 공급량의 변화가 큰 거예요. 그럼 거래량의 변화는 큰 거고 반대편인 가격 변화는 작은 거죠. 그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된다고 그랬어요. 그때 균형 가격이 더 크게 상승한다 그랬으니까 얘는 X겠죠. 기억하는 방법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셔도 됩니다. 탄력적일수록 이렇게 주면 이렇게 그으세요.
줄을 수평선으로 굵게 좀 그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얘는 상하 변화는 큰가요? 작은가요? 상하 변화가 작죠? 상하 변화가 가격 변화잖아요. 그래서 가격 변화는 더 작게 나타나는 거죠. 덜 변하는 거예요. 좌우 변화는 큰가요, 여러분? 그래서 좌우 변화가 크니까 거래량의 변화는 큰 거죠. 근데 얘를 좀 더 쉽게 하는 방법은 거래량 변화와 가격 변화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요. 그럼 탄력성은 사실상 양이 변화하는 정도였잖아요. 수요의 탄력성은 수요량이 변화하는 정도, 공급의 탄력성은 공급량이 변화하는 정도였단 말이에요. 그럼 공급이 탄력적일수록 이렇게 나오면 공급량의 변화가 클수록이잖아요. 그럼 양의 변화는 크면 가격 변화는 작은 거죠. 더 크게 상승한다 그래서 X네요. 4번이 왜 틀렸는지 아셔야 돼요. 그럼 비탄력적일수록 이렇게 나온다면 얘는 B는 내리는 거죠, 여러분? 내려주세요. 그럼 상하 변화가 큰가요? 지금 좌우 변화부터 볼게요. 좌우 변화는 작죠? 그럼 거래량의 변화는 이때는 작은 거예요? 거래량 변화가 작은지 판단해 볼까요? 비탄력적이란 얘기는 양의 변화가 반응되는 양의 변화가 작은 거잖아요. 거래량의 변화 작다 맞죠? 그럼 반대편인 가격 변화는 크게 나타나죠. 상하 변화가 크니까 가격 변화는 크다라고 나오겠네요. 꼭 비교해 보세요. 그래서 제가 설명드린 이 개념, 탄력적일수록 양의 변화가 큰 거고 가격 변화는 작은 거고, 비탄력적일수록 양의 변화가 작은 거니까 가격 변화는 큰 거다. 이게 바로 기억 안 나시면 이 개념을 잡아 들어가시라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4번이 틀린 답이고, 5번 주택 공급의 가격 탄력성은 단기에 비해 장기에 더 크게 나타난다. 여러분, 공급량이 변하는 정도는 측정 기간을 길게 잡았을 때 더 많이 변하는 거죠, 여러분. 장기에 더 크게 나타나는 게 맞네요. 그래서 생산에 소요되는 기간, 그래서 볼펜 만드는데 1시간, 자동차 만드는데 일주일, 예를 들어 그 다음 아파트를 만드는데 1년, 이게 생산에 소요되는 기간, 생산기간이었잖아요. 그럼 생산기간이 오래 걸릴수록 얼마 변화를 못 시키니까 비탄력적이었죠. 근데 일반적인 그냥 기간이면 측정기간을 얘기하기 때문에 공급을 하는데 측정하는 기간이 장기일수록 더 많이 변할 수 있다? 더 많이 변하는 거 맞네요. 기억해보세요. 그 다음 2번. 다음 부동산 경기 변동의 사국면에 관한 특징을 나타낸 표이다. 괄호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을 골라보랍니다. 독특한 문제였어요. 굉장히 사실은 쉬웠죠. 자, 풀어볼게요. 회복기와 상향기는 가격이 올라가고 있죠, 여러분. 가격 상승. 계속 이 방법을 설명드렸네요. 가격 상승은 초과 수요. 초과 수요끼리 서로 사기 위해 경쟁, 누가 힘이 세다? 파는 사람, 매도인 중시, 매도자 중시 경향을 띠는 거죠.
되셨나요? 그래서 이때 매도자 중시네요. 매도자 중시가 아닌 3번과 4번을 지우겠죠. 그 다음 이제 B를 들어가요. 그럼 B는 회복시장에서는 건축허가 신청 건수가 증가하겠죠, 여러분. 증가될 거예요. 그럼 증가가 아닌 B가 증가가 아닌 애를 또 2번을 지웠죠. 그래 놓고 이제 C를 들어가요. 회복시장에서는 공실률이 증가할까요? 감소되기 시작할까요? 말 그대로 경기가 회복되니까 비었던 게 줄기 시작하겠죠. 공실률은 감소일 거예요. 그래서 C가 증가인 걸 지워버리면 1번이 답이 되겠죠. 자, 다시 후퇴기와 하향기는 가격이 하락하고 있나요? 맞아요. 가격의 하락이죠. 가격 하락. 가격 하락이면 초과 공급, 초과 공급이면 서로 팔기 위해 경쟁하니까 누가 힘이 세요? 수요자, 매수자 중시 경향을 띠는 겁니다. 되셨나요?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돼요. 가볍죠, 여러분? 그래서 답은 1번이 됩니다. 조금 독특하지만 이와 같은 문제가 또 나왔고 또 나올 수 있어요. 자, 이제 세 번째. 다음과 같은 조건에서 거미집이론에 따를 경우 수요가 증가하면 A부동산과 B부동산의 모형 형태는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문제가 됐어요. 거미집이론의 첫 번째 시작은 수요 증가로부터 출발했어요. 근데 수요가 증가해도 바로 공급을 늘릴 수 없으니까 짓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이 시간 차이에 따라 초과 수요, 가격 폭등, 초과 공급, 가격 폭락이 반복됐던 거잖아요. 그래요. 그때 그 모형 형태 따질 때 수탄, 수만 제가 외워두시라고 그랬죠. 수요가 더 탄력적이면 수렴형이 된다. 안정적 균형이었습니다. 그럼 수요의 탄력성이 더 크다는 얘기는 역수관계인 기울기는 수요의 기울기가 더 작은 거네요. 그때 뭘 씌워서 비교한다? 절대값을 씌워줘야 된다고 그랬죠. 기억을 딱 해두시면 돼요. 자, 볼게요. 그럼 A 부동산은 수요 곡선의 기울기가 0.3이죠. 절대값 씌웠으니까. 얘 0.7이네요. 공곡선의 기울기. 뭐가 더 작아요? 수요 곡선의 기울기 작죠. 그럼 수요의 탄력성이 더 큰 거네요. 수탄, 수, 수렴형이죠. 제가 어떻게 판단했는지 이해되세요? 탄력성의 개념으로 돌아가시란 얘기예요. B부동산은 수요 곡선의 기울기 마이너스 0.5에 씌웠어요. 0.5죠. 공곡선의 기울기 0.5 씌우나 마나 0.5죠. 둘이 같아요. 그럼 얘는 무슨 형? 순환형이죠. 돌고 도는. 그래서 지금 답은 수렴형의 순환형 1번이 답이 되겠네요. 이렇게 딱 정리를 해두시면 됩니다. 쉽게 푸실 수 있겠죠, 여러분? 우리의 매일은 합격으로 돌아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